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소원을 한 가지 빌라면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비시겠습니까? 그 소원은 딱 하나밖에 빌 수 없고 이번 기회가 지나가면 다시는 빌 수 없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과연 어떤 것을 구하시겠습니까? 얼마 전 어느 신문에서 탤런트 윤유선님의 간증을 읽었습니다. 이분은 아역 배우부터 시작해서 성인에 이르기까지 성공적인 배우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백 개 가까운 작품에 출연했습니다. 이십 대 때 주연을 맡았던 두 여자 이야기라는 영화로 대종상 신인 여주인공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배우로 화려한 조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는 삶의 무게도 함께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연기, 인생, 결혼, 이 모든 것들이 무척 힘겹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친구와 함께 교회에 갔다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품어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넓고 그 놀라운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인생의 한 고비를 잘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기아대책이라는 엔지오에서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필리핀으로, 말라위로, 마다가스카르로 전 세계를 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봉사활동을 다닐 때 그녀는 힘든 상황에 살고 있지만 순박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것이라 상상하였습니다. 그러나 오지에 가서 실제로 만났던 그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했던 가난하지만 순박했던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라위의 한 마을을 찾아갔는데 사람들은 죄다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귀여워 보일 줄 알았던 아이들은 표정 없이 사람들을 거칠게 대했고 병들어 죽은 닭을 서로 먹겠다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지옥이 있다면 이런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왜 저를 여기 오게 하셨습니까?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였습니다. 봉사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마을의 추장이 요구사항이 있다면서 찾아왔습니다. 속으로 보나마나 마을을 촬영했으니까 돈이나 술을 달라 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추장을 만났습니다. 선교사님과 윤유선 씨를 만난 추장이 말했습니다. 교회를 지어주시오. 아이들과 청년들이 아무 생각 없이 마구 살아가고 있어. 신앙을 통해 이들의 생각을 바꾸어야만 하오. 그들에게는 어쩌면 램프의 요정처럼 지니처럼 보였을 선교사를 보고 부탁한 것이 바로 교회였습니다. 그 순간 윤유선 씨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렇구나. 희망 없는 곳에 희망이 싹트기 위해서는 교회가 필요하구나.
이 년 뒤 말라위 피니 마을에는 윤유선 씨가 후원한 붉은 벽돌 건물에 흰색 십자가가 이쁜 그런 교회가 세워졌다고 합니다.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이야기보다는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훨씬 많이 합니다. 누군가는 비행기를 타고 우리나라에 올 때 하늘에서 보면 붉은 십자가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공동묘지처럼 보인다고, 한 집 건너 교회가 있는 것이 과연 정상적이냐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혼란한 이 땅에 소망을 줄 수 있는 것은 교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오 절은 말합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교회는 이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이고 진리의 기둥과 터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하나님의 교회에 하나님의 뜨거운 임재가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이 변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 은혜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